안녕하십니까? 급식경영학 오 조 식품품질관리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로는 첫째, 품질관리란, 둘째, 회사 소개, 셋째, 업계 트렌드 및 전망, 넷째, 직무에 필요한 핵심 역량, 다섯 번째, 전문가의 말씀, 여섯 번째, 느낀 점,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질관리 업무로 처음 품질관리 회사에 입사하려는 구직자들의 오해가 있습니다. 이는 해썹 등 인증 관련 교육 수강 혹은 분석 업무 관련 교육을 받고 지원하는데 실제로는 품질관리에 대한 기본 개념과 프로세스를 알아야 하고 단편적인 지식은 전체 업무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럼 식품 품질관리 직무가 실제로 하는 일은 원료 검수, 입고 분석, 제품 분석, 공정 중 품질 문제 도출 및 해결 방법 수립, 실행, 대관 업무 등이 있습니다. 보통 식품 품질관리 업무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분석만 잘하면 되는 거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분석은 여러 가지 일 중 하나일 뿐이고 품질 클레임 발생 시 문제 원인 도출부터 해결 방법까지 스스로 제시하고 실행하는 등 알앤디와 관련된 업무가 있고 생산 제품의 법적 규격 준수 여부 확인 및 품질 관련 서류 관리, 관공서 점검 시 대응 등 식품 법규와 관공서 점검에 대한 대응 업무를 할 수 있는지의 여부가 승진 시 고려되는 업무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에게 품질 관리에 대해 말씀해 주신 전문가님과 회사를 설명드리면 파르팜은 김현창 대표님이 신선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생산자와 바른 먹거리를 찾는 소비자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조화로운 공간이란 의미입니다. 파르팜의 로고마크는 싱싱한 나뭇잎을 상징하며 언제나 푸르고 건강함을 추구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파르팜은 소비자들에게 믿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여 우리나라의 건강한 미래를 책임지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제품을 생산하였고 생산한 제품들을 학교 및 단체 급식소에 정성껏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업계 트렌드 및 전망은 과거 제조업 생산만이 중요했던 시대, 즉 단순한 먹거리를 양산하여 판매하였다면 현재는 단순히 끼니를 해결하는 것이 아닌 소비자가 원하는 먹거리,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하는 제품이 선호받고 있으며 과거 가공식품을 싼 가격에 구입하여 먹는 식품에서 현재에는 싸고 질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기도 하지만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면 구매에 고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질이 좋은 고가의 제품도 선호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푸드는 현재 세계 각국에서 관심과 사랑을 받는 식품이며 일 인 가구 및 간편한 생활을 추구하는 소비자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아 식품업계의 전망은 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핵심 역량은 업무를 위해 필요한 사항으로 먼저 제품의 특성 이해로 전문성이 비교적 중요한 분야이므로 생산 제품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전공자이거나 지식을 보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자격증 및 스킬 준비입니다. 자격증이 필요 없는 업무를 할 수 있겠지만 품질관리기술사, 품질경영 산업기사 등 관련 자격증 보유와 품질관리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분석적 사고 능력으로 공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와 이슈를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사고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넷째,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개선점을 도출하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뢰성과 정직성이 핵심 역량입니다. 다섯 번째로 전문가의 말씀으로는 세 가지로 첫째, 소비자 지향적 사고를 가질 것. 둘째, 공부의 목적을 가지고 할 것. 셋째, 거창한 꿈이 아니더라도 꿈을 가지고 이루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꿈이 있다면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닌 당장에 할 수 있는 준비를 착실히 하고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조원들의 느낀 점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조원들의 관심을 꿈으로 정할 수 있었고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 있는 먹거리가 우리 인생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하였습니다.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으로 급식경영학 오 조 식품 품질관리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